악착같이도 살았는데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신의 세계로 들어서면서 모셔서 우리 신씨 애동제자한테로 또 넘겨주면 이따가 하라고!
예.
꼭 이럴 때만 얘기할 때는 몇 명이나 되니 지금 다섯 명이나 되니까 그거 하나 못할까면 그따라고 앉았어. 만선수 감독님을 모셔서 또 잘 받아가지고 잘하겠죠.
예.
춘자 씨의 불호령이 떨어졌다.
만선수 감독님을 모시는데 또 이렇게 모셨는데
가차없이 폭발하고 만다. 이번에도 춘자 씨와 손발이 맞지 않아 또다시 실수를 하고만 다영 씨. 중요한 순간이라 춘자 씨의 노여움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 푸른 북한산 산등성이 아래 너무도 닮은 운명을 지닌 두 여자가 있다.
막내야! 막내야!
하루에도 수십 번 막내 며느리를 찾는 춘자 씨. 다영 씨는 그런 시어머니 뒤따라다니기 바쁘다.
자, 이제.
젊어 빠진 기시야 하지도 안 하고
<laughs> 어, 너무 무거운데?
나이 들면 날 시키려고 지금.
너무 무거워요. 내가 할까?
줘, 이거 할 줄 알아?
아니지, 할, 어, 이거 너무 무거운데?
개뿔따구라.
십 리터, 십 리터. 자, 저 앞으로 먼저 가야 돼, 엄마. 가서, 이걸,
입으로 시원해 시원해.
아, 자, 빼드릴게.
가만있어 이거.
어, 그게 나오는 겁니다. 제 펌프질을 먼저 이렇게 쭉 하셔서요. 펌프를 딱 하다가.
미세고 약으로 확 쳐버려.
<laughs> 엄마, 아니야.
소독약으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입을, 입을 내놔라 입 벗어 칠게.
일 년 전 이곳으로 이사오며 마당에 만든 춘자 씨의 작은 텃밭이다.
대나무 말고.
애지중지 가꿨는데도 벌레들이 구멍을 숭숭 뚫어놓아 오늘 맘먹고 약을 치기로 했다.
어, 나온다, 나온다. 아, 예. 잘한다, 잘한다.
야!
엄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머니 직접 하세요?
뭘 할 줄 알아 이제 개코나. 입만 살아가지고 난리를 치지.
고춘자, 고춘자. 잘한다, 잘한다.
며느리 대신 일하는 시어머니, 일하는 시어머니 뒤에서 신난 며느리, 관계 역전 고부지간이다. 꿈꾸던 넓은 마당이 생겼지만 손갈 곳이 한두 곳이 아니다.
가위 갖고 와 가위. 이렇게 대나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뿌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래 되면 이제 이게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좀 잘라내야지.
빨리 뛰어가는 척 해야 돼요. 됐습니다, 대장님. 여기 있습니다.
이런 거를 막내 잘라.
하나씩 일러주면 나중에 알아서 하겠지 싶은 마음인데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이 뜻을 과연 알는지.
뭐든지 손 안 대고 이뻐져.
짜라짜라짠 짠 짜라짜라짠 짠 짜라짜라짠 짠 뿐이고 춘자뿐이고 짠짠. <laughs>
근데 며느님은 옆에서 주로 말로 이기는 것 같아요.
입으로 한복 하는 아이.
아니에요. 제가 분위기도 띄우고 제가, 제가 큰일 많이 하죠. 힘쓰는 일은.
아이고 똥따대기 같은 소리가 앉았네. 아, 며느리라 그러면은 싸워 안 돼. 그러면 안 돼. 며느리를 안 하고 딸년이라 생각하니까 안 싸우고 있어.
이렇게 격이 없는 고부 사이가 되기까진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다.
나도. 어허, 나도 왔다. <laughs> 동네 사람들, 동네 사람들, 동네 사람들, 동네 사람들, 아유, 동네 사람들. 예. 아유, 웃겨라.
경찰 불러라. 시애미가 며느리 잡는다고. 이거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 우리 사돈이 자기 딸 잡는 줄 알고.
어, 이미 다 알고 있어. <laughs> 이미 다 알고 있어도 뭐라는지 알아?
응.
아이고, 네 어머니만 같이만 살아라. <laughs> 네가 본받아야지. 아이고, 깔끔하다.
깔끔하지?
네.
햇살 좋은 날이면 꼭 하는 일이 있다. 이게 다 한복이라는데 수십 벌은 돼 보인다. 이 많은 걸 며느리 혼자 직접 손빨래를 한다.
세탁소에 맡기면은 잘해주시니까 하고 싶은데, 이제 어머니한테는 이제 나 <laughs> 허용이 안 되는, 허용이 안 되는 일이죠. 시커멓죠. 이게 다 향, 향, 초, 그름.
이렇게 정성을 들이는 데는 이유가 있다. 시어머니 고춘자 씨는 삼십칠 년 차 무속인이다. 일 층에 차려진 신당 안이 춘자 씨의 주 무대.
아, 너무 잘생겼다 아들이.
삼십 년 넘게 강원도 태백굿을 이어온 춘자 씨. 굿이 없는 날엔 손님들의 상담을 받고 있다.
조상맥은 조상맥대로 감고 업은 업대로 감고 마음의 상처가 되게 깊어요 아들이. 지 혼자만이 많이 울었어요. 뭔지는 아시겠죠? 막내야! 막내야! 어디 있어?
근데 이거 할아버지 어디?
오늘 하루 종일 하루, 아침에 빨았어?
어, 아침에 빨아.
하루 종일 하면서
빨았지. 엄마 자.
나, 날 데리라고 했잖아.
시어머니가 다리미질 할 자리까지 아주 곱게 펴놨다.
아유, 씨.
자,
야, 아무리 그래도 씨야, 시애미를 부리쳐 먹으려고.
해야 돼. 다림질은 엄마가 좀 잘하니까.
내 전직이 세탁소 아이가. 무당 되기 전에 세탁소.
그러니까.
세탁소 해가지고 하루 종일 버는 돈으로 밤에는 신이 완 줄 모르고 밤에는 하루 종일 이, 너 여름에 세탁소 해봐. 얼마나 너 더운지 알아?
젊은 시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치른 굿에서 신내림을 받은 춘자 씨. 가족에게 외면받고 혼자서 굿에만 전념했던 춘자 씨는 이젠 누구보다 그의 삶을 이해해주는 며느리 다영 씨가 있다.
야! 네가 큰, 큰 거를 먼저 데리고 내려야지. 시애미를 큰 걸 맡겨놓고 지는 데리기 좋은 거 가지고 데리고.
엄마는 어려운 거 주고 난 이런 거. 세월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우리도 드라이 클리닝을 보내자.
야!
<laughs> 얼마나 깨끗하게 그냥 그냥 탁 그냥 배달도 해주고 막, 응?
대리미로 확 찢어버려. 그거는 예의가 아니야, 예의. 알았어?
네.
절대로 나중에라도 그런 짓 하면 안 돼.
네.
네 먼 훗날 네 제자를 내놓더라도 절대 그거는 아주 그 철칙으로 네가 딱 잡아. 알았어?
네.
엄마 항상 얘기하잖아. 굿할 때 니들이 돈을 내고 굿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모든 정성을 다 들여줄 수 있으니 항상 오늘은 내가 이 돈을 내고 굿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그거 하지.
며느리 다영 씨도 구 년 전 신내림을 받은 무속인이다. 그래서 춘자 씨는 일러주고 싶은 게 많다.
무당이라는 거는 좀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아, 며느리가 이제 이 길을 가니까 우리 아들네들의 서희가 대충 이야기를 들으니까 친구들한테도 어떨 때는 왕따 아닌 왕따도 당했고 또 지네들이 어디 가서 내놓고 얘기도 잘 못할 정도로 창피도 했었고 그렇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내가 아, 앞으로 우리 며느리가 이 길을 간다면 가는데 내가 걸었던 길을 지가 뒤따라가야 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죠.
자신이 지나왔던 힘든 길을 며느리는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갔으면 싶은 마음이다. 그날 오후
아니 근데
어? 다영 씨 부부가 분주하다. 손꼽아 기다리던 날이 얼마 남지 않아 준비할 게 많단다.
냄새 나니까 장난감이랑 짐이 다 오니까 좀 정리를 해놔야 되거든?
이 방의 주인 다섯 살 아들이 곧 오기 때문이다.
당신이 이제 시윤이랑 맨날 놀아줘야 돼. 어?
당신이 저 뭐야?
뭐라고?
당신이 일 다니니까 내가 뭐 같이 데리고 놀러 다녀야지. <laughs>
<laughs> 오 년 만에 우리 저랑 우리 신랑이랑 애기랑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족 세 명이 <laughs> 이제 같이 살아요. 우리 시은이가 다섯 살인데 백 일 때 갔으니까 백 일 때 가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키워주고 계신데.
좋죠, 저는. <laughs> 집사람이 바쁘다 보니까 제가 일가 또 뭐 이제 항상 데리고 있어야죠. <laughs> 놀러도 주말에는 놀러도 자주 다니고.
한껏 들떠있는 부부.
어린이집 갔다 왔어.
이참에 아들 얼굴 한번 봐야겠다.
아, 시은아! 네. 우리 애기 뭐해요? 밥 먹어요. 밥 먹어요?
안 먹어? 정신 어린이집 잘 갔다 왔어?
네.
아니.
집, 정답.
아따라 새끼가 그만이 좋나?
어? 시은아! 고춘자 할머니.
새끼가 그만 좋나?
고춘자 할머니 왔다.
뭐 뭐 뭐 뭐 해 지금?
밥 먹어요.
밥 먹어요.
한 달에 한두 번 보는 게 고작이어서 이렇게 영상통화로 그리움을 달래곤 한다.
시은아, 이제 엄마가 데리러 갈게. 네. 아빠랑 같이 데리러 갈게.
아이를 다른 집에 맡기자는 제안을 한 건 춘자 씨였다.
시온이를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안 되는 일이었어. 애기로서 듣지 말아야 될 말도 너무 많이 하고 보지 말아야 될 거리도 너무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안 돼. 지금도 이렇게 분리가 됐으니까 엄마가 지금 데리고 오라는 거지.
저는 그냥 처음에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바로 네 했어요. 바로 네 했는 게 그 우선은 엄마가 마음이 이제 아기를 위한 마음이니까 그 마음에 이제 동의를 했던 것 같아요.
가정집과 신당을 분리해 이 층 집을 지은 것도 시훈이를 위해서였다.
밤에는 이제 혼자 막 영상 보고 막 그래서 그때 동영상을 되게 많이 찍었어요. 애기 막 하나하나 하나 다 찍어놓고 밤에는 그거 보고 보다 자고 그랬지.
겉으로는 싫다고 없이 아 불안 정서 불안되게 전화질이나 하고 지랄병 한다고 요구하고 그리고 이제 속으로는 얼마나 보고 싶었겠냐고.
매일 그리워하던 아들을 만날 생각에 설레고 들뜨지만 부부에겐 숙제도 있다.
그리고 우리 시훈이도 엄마가 무당이라고 해서 절대 커가면서 뭐 주위에서 부끄러워하거나 뭐 놀림받거나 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나도 나중에 시윤이가 그렇게 말하면 더, 더 열심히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좋은 일을 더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시훈이도 그렇게 키워야지. 엄마 아빠 부끄러워하면 안 되지.
그럼 맞아. 내가 그만큼 열심히 해야지.
엄마의 삶을 이해해주길 바라기보다 아이에게 당당한 엄마가 되겠다 다짐해보는 다영 씨다.
시어머니 춘자 씨가 팔을 걷어붙였다.
야, 막내야.
네.
엄마가 김치찌개 해줄 테니까
오호!
밥에서 먹어.
<laughs> 김치찌개 하신다고? 엄마 김치찌개 맛있지? 참치도 넣고 스팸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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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넣어줘야 돼.
다영 씨가 시집 온 후 부엌 살림을 전부 맡긴 춘자 씨.
다. 우와!
오호.
자,
가끔 이렇게 며느리를 위해 솜씨 발휘를 해본다.
비주얼이 되는가 보자.
지금은 서로에게 스스럼 없이 대하는 모녀 같은 고부 사이지만 가족으로 인연 맺기까지 쉽지 않은 시간들이 있었다.
저희 이제 친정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셔갖고 지금도 일주일에 세 번씩 투석을 하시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신장 이식을 하려고 이제 날짜를 잡아놓은 때였는데 음 제가 이제 자꾸 꿈도 너무 꾸고 우리 집에 자꾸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아버지가 좀 안 좋은 꿈을 자꾸 꾸고 해서 어디 가서 물어보니까 다 이제 뭐 이런 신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이제 구, 저희 굿을 해러 와주신 분이 이제 어머니인 거죠.
구 년 전만 해도 평범한 보험회사 직원이었던 다영 씨. 친정아버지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는 굿판에서 갑자기 신내림을 받았고 이후 춘자 씨의 제자가 되어 무속인의 길을 걷게 됐다. 남편 용건 씨와의 만남도 시어머니 춘자 씨의 역할이 컸다.
마음씨가 이뻐서 저는 탐을 많이 냈어요. 마음씨가 하는 행동과 마음씨 때문에.
무속인 아내를 받아들인다는 데에 대한 뭐 딱히 뭐 그런 건 없으셨나 봐요.
예, 저는 꺼리낌 같은 거 없었어요. 항상 어릴 때부터 어머니 보고 자랐으니까.
나는 당신 처음 봤을 때 무슨 애가 <laughs> 애기가 하나 서 있네. 막내라, 막내니까 막내 티가 엄청나거든요. 내가 많이 진짜 남자 만들어놨지.
지난 날을 웃으며 이야기하기까지 서로의 곁에서 힘이 되어준 가족이다. 다음 날
막내, 일어났어? 내려가자.
새벽 여섯 시 반이면 어김없이 시작하는 하루. 춘자 씨는 가장 먼저 신당에 가 인사를 올린다. 삼십칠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해온 일이다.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제 며느리 다영 씨와 함께라는 것. 젊은 나이에 신내림을 받은 다영 씨를 누구보다 안타깝게 여겼던 춘자 씨다. 자신이 그랬듯 앞으로 가야 할 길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이다.
항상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할아버지 할머니만 보면 행복해요. <laughs>
춘자 씨의 또 하나 아침 일상이 있다.
북한산을 향해 기도를 하는 것. 이곳에 터를 잡고 집을 지은 것도 이 때문이라고.
북한산 산신. 아, 여기는 원호대사 바위예요. 원호바위라고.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원호바위 이렇게 했지만 우리 이제 신을 모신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죠. 정말 이, 이 자리는 이런 자리는 없죠. 엄청 무리했어요. 앞으로 한 삼십 년 제가 이제 뭐 쪼개서 쪼개서 갚으면서 살아야죠. <laughs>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은.
일 년 전 평생 모은 돈으로 집을 지은 이후엔 매일같이 찾아오는 제자들을 위한 것도 있었다.
애들은 몇인데 여태 안 와?
아니, 올 때가 다 됐는데 이 언니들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우와, 대박.
야, 니, 야, 니네들이
대박. 냄새 맛있어요.
몇인데 이제 와?
그러니까요.
엄마가 밥을 다 해놓고 다 이렇게 해놔야지 니들이.
작두를 대령하겠습니다, 어머니. 이 배은망덕한 언니들을 작두를.
<laughs> 자주 일찍 올 때 있는데 늦게 오면은 그래요. 늦잠 잘 때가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엄마 모르게 하는데 엄마 다 아세요. 그래서 거짓말 못 하니까 늦잠 잤어요 말씀드려야죠.
춘자 씨 앞에서 꼼짝 못하기도 하지만 늘 보고픈 존재다.
지금 어디서 오시는 길이에요?
전라남도 광주요.
이른 아침부터 전국 각지에서 올라왔다.
일찍 나서서 왔어.
아니요, 애들 보내놓고 나왔어요.
얼른 밥 먹어, 얼른.
어디서 오시는 길이세요?
충주요. 신굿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신굿 때문에 이제 오늘 일 준비하러 들어왔어요.
근데 이거 약 먹으면 엄청 졸리겠는데?
얼른 와, 밥 먹자. 얼른 와.
수다 패드 좀.
저기 선생님도 제자신가요?
아니, 저는 일반인입니다. 유일하게 이 집의 일반인입니다.
삼십칠 년간 제자들만 수백 명. 춘자 씨네 식탁은 항상 이렇게 북적인다.
날 사십 킬로미터 못 알아.
진짜죠?
이거는 이제 뭐
보통 이렇게 끝났는데 이거 오늘은 간소한 거지?
두세 명 더 빠졌.
오늘은 모인 것도 아니죠.
우리 집에는 제자들이 다 다양해요. 왜냐면은 우리 아는 전라도 광주에서 유명한 옷가게 했던 아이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수간호사 했던 아이고, 옆에는 네일아트 이제 샵 원장까지 하던 아이고, 여기는 어린이집에 선생님도 계셨던 애고. 아, 다양해요. 우리 집은 뭐 많아요. 뭐 축구 선수, 뭐
미용사가 제일 많아요.
미용사도 있어.
미용사가 제일 많고, 부동산, 보험사, 그러니까 축구 선수 있지.
우리 있잖아, 보험사, 보험사도 있잖아, 보험사.
엄마, 엄마 세탁.
엄마 영동세 땄어.
가래도 안 가요. 가라 너들 제발 좀 가라. 이제 일 끝났으니까 가라 이래도 안 가고 하룻밤만 더 자고 간다 이러고 안 가요.
그럼 내가 욕을 개끌듯이 하는데도 그래.
그 욕이 아니에요.
좋아요. 욕이 아니에요.
들으라고 오는 건데요?
사랑의 소리예요. 사랑의 소리.
그리고 욕 안 먹고 가면 자세가 흐트러지니까 항상 욕을 더 먹기 위해서 애를 써요. <laughs> 엄마의 사랑이니까.
오늘의 결정이 있기까지 그 복잡했던 마음을 알기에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다. 내림굿을 할 때마다 춘자 씨는 삼십칠 년 전 처음 신을 받았던 때가 생각난다. 평탄치 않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두려움이 컸던 그때, 그건 며느리 다영 씨도 마찬가지다.
오늘은 제자님 날이니까 어떤 선생님이 어떤 서서, 서서 굿을 하든 어떤 행위를 하든 간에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돌발 행위가 됐든 상관없어요.
다영 씨는 춘자 씨가 굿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보조 역할을 맡고 있다. 누군가의 인생길을 빌어주는 자리이기에 춘자 씨는 온 마음을 다해 굿에 임한다.
여태까지 오십이 넘도록 참 악착같이도 살았는데 예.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신의 세계로 들어서면서 모셔서 우리 신씨 애동제자한테로 또 넘겨주면 이따가 하라고! 꼭 이럴 때만 얘기할 때는 몇 명이니 지금 다섯 명이나 되는 게 그거 하나 못할까면 그라고 앉았어. 만선수 감독님을 모셔서 또 잘 받아가지고 잘하겠죠.
예.
춘자 씨의 불호령이 떨어졌다.
만선수 감독님을 모시는데 또 이렇게 모셨는데
굿당에선 한 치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다. 온 정성을 모아도 부족하다 생각하기에 빈틈이 보이면 가차없이 폭발하고 만다. 이번에도 춘자 씨와 손발이 맞지 않아 또다시 실수를 하고만 다영 씨. 중요한 순간이라 춘자 씨의 노여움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
잘했어!
굿을 할 때마다 이런 일이 종종 있어 왔다. 며느리에게 거는 기대가 큰 만큼 춘자 씨도 욕심이 생기는데 그 중심을 잡기가 쉽지 않다.
이 신받는 사람이나 그냥 굿하는 사람들이나 얼마나 애틋한 마음이냐고. 간절한 마음으로 참 없는 돈에 하는 건데 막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탁탁 체계가 맞아 들어가야 되는데 잘 하는데 막 일만 들어오면 애들이 그냥 얼어버리고 그냥 뭐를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니까 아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이다영이가 좀 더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
마음이 편치 않기는 며느리도 마찬가지. 시어머니에게 면목이 없고 속상하기만 하다.
이렇게 던지던 걸 이렇게 던지고 <laughs> 이렇게 주던 걸 이렇게 던지고 막 그게 예상이 안 되니까 저는 뭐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엄마 눈빛 보고 어떤 상황인지 막 맞춰서 하려고 하는데.
막내야!
예.
일어나봐.
다음 굿에 들어가기 전 아무래도 한마디 해야겠다.
야, 일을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일을 들어오면 막 정신을 차려야지. 신들 받고 힘들게 일을 하는데 그 올 때마다 어떻게 맨날 그거 그렇게 걸리냐. 한두 번도 아니고.
네, 죄송합니다.
사람이 뭐 정신을 차려야지. 야, 너들 네 명, 다섯, 여섯 명의 수발을 들어 지금. 여섯 명의 수발을 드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야? 어? 뭐 하는 짓거리야?
죄송합니다.
도대체가 난 이해가 안 가.
아, 그러니까 이게 지적을 딱 해서 손발을 맞춰서 하는데 또 막상 들어가니까 그렇게 막 서로 간에 사인이 안 맞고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혼내고 나면 괜히 며느리 기죽인 건 아닐까 마음이 쓰이는 춘자 씨다. 이번엔 다영 씨 차례. 굿거리 중에서도 가장 어렵다는 조상거리가 다영 씨의 주 전공이다.
물 드세요.
그런데 굿이 시작되자 굿당을 나와버리는 춘자 씨.
내가 들어가 있으면 지가 지 마음대로 못 하잖아. 내가 자리를 비켜주는 거지. 그래야 이제 지 몸에 실리는 대로 누구 눈치, 엄마 눈치 안 보고 하니까 어떨 때 이제 며느리니까 마음도 좀 아프고 또 조상 싫고 울고 막 그러는 거 보면 가슴이 아파요.
잘했다는 칭찬도 마음 아프단 소리도 행여 며느리에게 영향을 끼칠까 늘 말을 아낀다.